친구들 안녕하세요. 5분 국어 영역의 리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의 함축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의 함축성에서 함축이라는 단어는 어떤 뜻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말이나 글 속에 간직하는 것을 함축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단어에 내포된 의미와 관련이 있죠. 시에 사용되는 시어들 중에는 이와 같이 함축적 의미를 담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수사적 기교나 표현법으로는 비유나 상징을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는 자신이 표현하려는 바를 어떤 사물이나 대상에 빗대어 나타내는 것, 이것을 비유라고 하죠. 이 비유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은 내 마음은 호수요 라는 시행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김동명 선생의 내 마음이라는 시의 첫 번째 행이죠. 비유에 대해서 세 가지를 할 텐데요. 첫째, 비유의 성립 조건은 사전상 의미가 다른 것이어야 한다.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 내 마음과 호수를 비교할까요? 내 마음은 사전에 보면 인간의 내면이죠. 자, 그러면 호수는 사전을 보면 어떤 내용일까요? 자연의 현상이에요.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전상의 의미로 보면 내 마음은 호수요는 틀린 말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비유의 성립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시를 읽으실 때 시를 일상어로 쭉 읽으시다가 아, 이건 사전상 의미가 맞지 않아. 거기에 바로 비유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다른데 어떻게 연결했을까? 두 번째, 비유가 성립되는 논리체계입니다. 비유가 성립되는 논리체계는 유추라는 사고 과정이에요. 생각하는 과정입니다. 유추는 서로 다른 것들로부터 공통점을 찾아가는 것을 유추라고 합니다. 그러면 해볼까요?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과 호수 두 개를, 사전상 의미가 다른 두 개를 유추, 공통점을 찾아봅시다. 네, 잔잔한가요? 맑아요? 깊어요? 넓어요? 고요해요?
호수에 돌을 던지면 물결이 일죠. 인간의 마음도 상처받으면 동요합니다. 공통점이 꽤 많아요. 이렇게 사전상의 의미는 다르지만 실제로 생각해 보니까 그 속뜻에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통점을 찾으면 세 번째, 그것을 원관념, 보조관념으로 연결하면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은 호수요는 사전상 의미가 다르지만 여러 가지 공통된 의미 또는 공통된 생각을 할 수 있고 원관념, 보조관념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비유가 되지요. 그 중에서도 A는 B다로 되어 있으니까 은유, 은유법이 되는 것입니다. 자, 비유에 대한 세 가지를 잘 살펴보셨어요. 그러면 이것을 좀 더 분명하게 인식하기 위해서 두 개의 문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그는 나처럼 무대에서 춤을 춘다. 2번, 그는 학처럼 무대에서 춤을 춘다. 얼른 생각하면 둘 다 직유법 이렇게 말하고 싶으시죠? 왜냐하면 처럼이라고 쓰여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1번 보죠. 그는 나처럼. 그와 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이잖아요. 인칭이에요. 그러니까 1번은 무엇이 될 수 없습니까? 처럼이 쓰여 있지만 직유가 될 수 없습니다. 왜? 사전상 의미가 공통된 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무엇일까요? 네, 그와 나를 비교했다고 할 수 있죠. 비교하니까 같은 무용수예요. 이렇게. 그럼 2번 볼까요? 그는 학처럼. 그는 사람이죠. 학은 새예요. 그러면 비유가 성립되나요? 맞아요. 공통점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그의 춤이 우아하고 고상하고 품격이 있었던 모양이지요. 그러니까 공통점을 찾아서 그는 학처럼 이렇게 원관념, 보조관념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유가 되는 것이죠. 자, 비유. 성립 조건은 사전상 의미가 다른 것이어야 한다. 그리고 거기에서 공통되는 점을 찾아야 하고 그것이 있으면 원관념, 보조관념 관계로 연결돼서 비유가 성립된다. 자, 이제 한 가지 비유의 효과 살펴보도록 하죠. 왜 이렇게 우리가 시를 배울 때 어려운 비유를 쓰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 앞에서 내 마음은 호수요가 원관념, 보조관념이었는데요. 원관념은 대체로 추상적이에요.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추상적이고요. 보조관념으로 사용되는 것들은 대체로 시에서 구체적이고 감각적인 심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의 효과의 첫째는 작가가 표현하려는 바를 보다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으며 인상적인 느낌을 갖게 하죠.
이것이 비유의 효과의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비유의 효과의 두 번째는 내용이 압축되어 있어서 하나의 문장이 읽는 사람에 따라 다양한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이것이 비유의 두 번째 효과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반가웠고요. 선생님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